야, 그 폐주택부지의 복싱 체육관이란 데를 어찌어찌 찾아왔거든. 시간에 못 맞출까봐 빨리 출발했는데 가는 길이 그렇게 헷갈리진 않아서 좀 일찍 도착한 것 같은데. 아직 안 들어가고 있는데 그... <clears throat> 언제 와? 아니, 나 혼자 들어가서 기다려도 문제는 없는데 아무래도 의외로 나 말고도 사람들이 꽤 많이 참석하는 것 같더라고. 보아하니 다들 삼삼오오 같이 모여서 들어가는 것 같던데 여행자들인데 벌써 무리가 생겼나 보더라. 또 근처에서 살펴보니까 인상 험악한 사람들도 많거든. 아니, 너 내가 한 말을 어떻게 들으면 그 말이 그 말이 되냐? 혼자서 들어가도 문제는 없다니까? 문제는 없어. 내가 누가 봐도 같이 갈 친구 한 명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 말고는. 하, 넌 상당히 그 말의 맥락이란 걸 잘 파악을 못하는 애구나. 하지만 그런 널 이해시키기도 번거로우니까 그러면 네 말대로 그냥 같이 들어가는 걸로 해야겠다. 넌 정말 가끔은 애 키우는 느낌이라니까. 아, 그리고 있잖아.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건 아니고 지금 막 생각난 김에 말하는데 난 내 평판이라는 것에 나름대로 주의 깊게 신경 쓰고 있거든. 여기서도 일자리라는 건 결국 인맥이니까. 그러니까 문화지구에선 내가 알바 잘렸던 거 되도록이면 잊어버려 줄래? 이미 잊어버렸다면 말고. 그, 어래, 어, 그래. 기억하고 있는 거지? 아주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는 거지? 아, 여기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따위 흑역사를 생성한 거냐? 나 알잖아. 나 무슨 일이건 엄청 성실하게 임하는 거. 그러니까 누군가 그 일을 빌미로 나에 대해 소문을 낸다면 엄청 억울할 거야. 하여튼 필요할 때만 친구지. 야, 십 년은 타이밍 미스거든. 그런 말로 감동받을 나이는 지났거든요. 하여튼 빨리 오기나 해. 이 더운 날씨에 이런 미소년을 길바닥에 서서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니라고. 아, 뭐, 어, 그냥 농담이었는데. 확실히 요새는 미소년은 좀 아닐지도. 어, 그럼 가련한 소년 정도?
엿먹어. 하나도 안 웃기거든, 그거.